뭐 데이트하고 하시다 어떻게 하셨어요?
근데 이게 돈을 <laughs> 쓰고 싶어도
<laughs> 지금 괜한 걸 여쭤보는 거. 안녕하세요. 회생의 정석 최홍준 변호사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좀 특별한데요. 감사하게도 저희 사무실에서 좀 사건을 진행하신 의뢰인분께서 소회나 그간의 경험 이런 것들 말씀해 주셔서 나와주셨어요. 오늘은 저희 사무실에서 어떻게 일을 요청하시게 됐고 이후에 어떻게 되셨는지 부분에 대해서 허심탄회한 이야기를 나눠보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젊은 분이신데 그래도 이렇게 용기 내주셔가지고 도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제가 질문을 몇 가지 한번 드려볼게요.
아, 네.
지금 회사 다니시는데 회사에서 주로 어떤 일 하세요?
저는 회사에서 지금 영상 편집이나 마케팅 쪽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세요. 제가 보기에 그러면 이렇게 평범한 직장을 다니고 계신 것 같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범주의 일인 것 같은데 혹시 이 채무 발생 원인이 투자를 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네. 친구가 되게 이런 비트코인이나 주식으로 돈을 많이 벌었어요.
아, 네.
그래가지고 일도 이제 그만두고 해외여행 같은 데 가고 하니까 부럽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이제 한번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좀 수익이 나셨어요?
아, 이게 처음에는 고수인가 이 정도로 돈을 버는 거예요.
네.
이제 뭐 그러다가 그 선물 거래라고 이제 레버리지 거래 같은 걸 하다가 약간 말아먹게 되었습니다.
오, 어, 아, 그러면 그 레버리지 거래라는 걸 하기 전까지는 빚이 아니라 오히려 수익이셨는데 좀 더 욕심을 내서 공격적으로 하시다가 이렇게 채무가 발생하게 된 것 같은데요. 그 선물 거래라는 게 좀 뭐예요? 제가 사실 코인을 직접 많이 해보진 않아서 잘 모르겠거든요.
제가 가진 돈보다 몇 배로 더 걸 수 있는데 그게 이제 약간 숏이나 뭐 롱 이렇게 걸 수가 있어요.
어,
얘가 올라가는 거에 걸겠다 해서 이제 올라가는데 만약에 이게 떨어지면은 이게 청산이 되거든요.
어, 어,
그럼 아예 돈이 없어지는 거예요.
아, 날아가 버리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때 계좌에 있던 보유 잔고까지 싹 없어지게 돼가지고 그게 그대로 이제 빚이 되었습니다.
음, 그러면 그 뭐 레버리지, 뭐 선물 거래 그거를 하실 때부터 돈을 잃으시고 대출 받으시게 된 거예요?
네, 이제 그거를 메꾸려고 조금씩 조금씩 이제 빌리다가 또 그게 이제 잘 될 줄 알았는데 똑같이 네, 청산이 돼버린 거예요.
음, 아, 지금 말씀하신 내용들 보면 어떻게 보면 저희 사무실에 이렇게 투자 실패로 의뢰주신 분들이랑 상당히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러면 결국 그 대출도 저희 사건 내역 보니까 이금융권 이런 데서 빌리셨던데 뭐 그런 금융권의 뭐 추심이나 뭐 이자 요청 이런 거에 대한 강도는 어땠나요?
네. 일단 전화도 많이 오고 문자도 많이 오고 1금융권에선 빌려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는데 되게 좀 심하게 왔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스트레스도 되게 많이 받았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조금 혼자 버티다 힘드셔가지고 결국엔 저희 사무실 찾아오시게 되셨는데 이 처음 하시잖아요, 개인회생.
네. <laughs> 네, 참.
네, 그래서 이 개인회생 신청하시면서 가장 어려우셨던 점은 어떤 부분이었어요?
사실 저도 커뮤니티 같은 데서 봤는데 도박, 주식, 코인 같은 경우에는 변제율이 되게 높다고 해가지고 그런 부분에서도 걱정이 되었고, 솔직히 서류도 어떻게 하는지 모르니까 너무 혼자 하니까 좀 답답했습니다.
그래도 이제 저희 사무실 오셔가지고 변제율 70%로 개시결정까지 받으신 상황인데요.
네.
변제율 70%로 개시결정 받으신 요거에 대해서는 솔직한 생각이 어떠세요?
솔직히 저는 다 변제해야 될 줄 알았거든요. 왜냐면 저도 들은 게 있으니까 다 변제해야 될 줄 알고 했는데 거의 2천만 원 가까이 <laughs> 까버렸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네. 예.
그래가지고 한 달에 어쨌든 낼 돈이 되게 많이 줄었으니까 진짜 감격스럽습니다.
네. 네, 저도 사실은 여담이지만은 이제 사건 직접 처리한 입장에서 이렇게 뭐 도박이나 주식 이런 문제에 있어서는 저희도 막 무조건 낮은 변제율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인데, 그래도 이번 사건 같은 경우는 좀 잘 돼서 저도 개인적으로 좋게 생각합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잘 해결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제가 지금 여쭤보는 건데 저 어디서 보고 오셨어요?
네.
<laughs> 아, 이게 궁금하더라고요.
아이,
찾아오셨는데 뭐 인터넷 보시는 분도 있고 하니까.
제 유튜브를 되게 자주 보거든요. 아니 근데 제가 투자한 코인이 페페라고 있는데, 네, 초록색 개구리 있는데 썸네일에 그게 딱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래서 들어와 봤는데 제 얘기인가 싶어가지고 그래서 빠르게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유튜브 코인 관련 주제로 일을 잘했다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어쨌든 저희 사무실 오셔서 나름 만족하실 만한 결과를 얻으실 수 있다고 하셨는데, 좀 진행하시면서 느낀 점도 있었을까요? 이게 뭐 좋은 점도 좋고 나쁜 점도 좋고 가감없이 말씀해 주시면 돼요.
네. 되게 좋았던 점은 제가 질문이 되게 많았거든요.
네, 많이 궁금할 수 있죠.
계속 카톡을 많이 드렸는데 그럴 때마다 되게 친절하게 대답 잘 해주시고 그런 점이 되게 마음이 편했습니다.
네.
저도 이런 걸 처음 진행하다 보니까 되게 힘들었는데 그렇게 되게 친절하게 대해주시니까 마음이 더 열렸던 것 같습니다.
그러실 수 있죠. 아, 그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왜냐하면 제가 저뿐만 아니라 이제 같이 이 도산 쪽을 사건을 진행하는 실무자들한테 항상 주문하는 게, 채무자 입장에서는 법률 대리인을 믿고 왔는데 답이 늦어버리면 상당히 불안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신경 쓰고 있는데, 지금 말씀 주신 점 참고로 해서 저희가 더더욱 신경 많이 쓰는 그런 사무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개인회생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어떤 말씀 하시고 싶으세요?
지금 저처럼 막 커뮤니티 보고 혼자 고민하실 분들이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빠르게 전문가와 함께 하는 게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본다고 해서 별로 달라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네네. 개인회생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좀 참조가 되셨으면 합니다. 자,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
네, 여자친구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좀 상황이 어려우셨을 때는 데이트하고 하실 때 어떻게 하셨어요?
여자친구가 학생이라서 제가 원래 많이 사줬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게 돈을 <laughs> 쓰고 싶어도 <laughs> 돈이 없으니까 이게 자존심 상하잖아요.
<laughs> 아, 지금 괜한 걸 가지고 오는 네.
여자친구한테 그래서 막 얻어먹고 데이트해도 이제 가성비 이런 거 있잖아요. 솔직히 기념일 같은 데도 좀 비싼 거 먹고 하고 싶은데 그런 거 못하고 이제 저렴한 음식들로만 하고 하니까 저도 이제 자존심이 좀 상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그럴 수 있죠. 제가 좀 마음 아픈 <laughs> 것을 찌르게 된 걸 죄송하고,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개시 결정 받고 나오셨으니까 나중에 면책 후에도 한번 <laughs> 더 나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